정체를 본 적이냐? 야, 뭔 커피를 48,500원이네. 야, 이 얼굴에 이 책.
내가 미친놈이냐? 방금 그랬죠. 핸섬해지지 않았어요?
아, 몰라. 네 얼굴을 안 봤다.
이 투정 어떡할 거야? 나지 않는 샤워죠. <laughs>
난 철들 생각이 없다. 오늘 원래 동생들이랑 계곡 캠핑 가기로 했는데 비가 와서 캔슬했어요. 뭐 캠핑 안 가니까 뭐 동네에서 밥이나 먹자고 합니다. 지금 집 앞에 데려왔다니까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문을 열어.
뒤에 차 오잖아요. 네. <laughs> 안녕하십니까?
두 놈들 다 40이 훌쩍 넘고 노총각이었는데 평생 혼자 살면서 나랑 놀아줄 것 같더만 한 녀석이 최근 몇 달 전에 결혼을 했다. 확실히 신혼이라 그런지 어디 가면 사진을 계속 찍어서 와이프한테 보내준다. 또 한 놈은 많이 외롭다며 애인을 만들겠다며 살도 빼고 멋진 자동차를 하나 장만해서 결혼할 거라고 큰 소리를 치고 있다. 이 녀석 내가 봤을 때는 하긴 나도 결혼했는데 넌 못하겠니? 인형이 그때 결혼식 이후에 봤구나. 하긴 뭐 씨. 그치, 결혼한 것도 신기하니까 우리가, 그지? 평생 그냥 야, 평생 얘랑 같이 놀 줄 알았어 나는.
네.
<laughs> 얘랑 폐인처럼 뭐 술이나 퍼먹다가 그냥 뭐 생을 마감할 줄 알았더니.
핸섬해지지 않았어요?
아, 몰라. 네 얼굴을 안 봤다.
옛날에 비해서 20kg를 뺀 지금인데 4개월 만에 빼가지고 딱 유지하고 있는 거야 지금.
아니 얼마나 맛있길래 무슨.
아니 매출이 30억이 넘어 1년에. 이 집 막국수는 우리나라의 최초로 들기름 막국수를 만든 집이야. 음식을 하는 사람으로서 먹어봐야지.
그래, 네가 산다니까 우리는 또 잘 또 먹어줘야지.
그럼 2차는 이제 또 우리 2차는 이제 민영이 형이 사는 이제 커피를 한잔 먹고.
아, 뭐 커피면 얼마나 하겠, 막국수보다 싸겠지.
그렇지. 그리고 3차는 이제 진영이가 이제 장어를 한번 쏘고.
어. 너 뭐하냐 지금?
예약하는 거야.
와, 너 이런 것도 할 줄 아냐?
그럼.
이 근처에서 나오는 거 좀 파나 봐. 뭐야? 아, 신발 벗어야 돼? 노란 밥. 아, 나 뻥튀기 사줘라 이거.
하고 저는 들기름 막국수. 들기름 막국수. 넌 비빔 막국수 하고요. 수육은 뭐 많이 먹을 거면 중짜리 시키고.
그래서 뭐 책 봐봐, 책. 봐봐. 아, 네가 무슨 책을 들고 다녀? 나 정말 깜짝 놀랐. 야, 너 이 책 보고 너 여기 온 거야? 야, 이 얼굴에 이 책이랑 안 어울리는데?
네. 뭐 산 거야?
내가 산 거야.
아, 와, 책도 다 사고.
책을 사서 본다니까. 그럼 요즘에 술 대신 책.
어디 왜 갖고 온 거야?
여기 사장님 계시면 사인 받으려고.
아, 사인까지? 아, 이것도 뭐 메모까지 했어?
그럼 중요한 건 그런 술 쳐서 보고.
뭐. 야, 씨. 얘가 원래 이런 애가 아니거든.
공부해 요즘에.
나 줄까지 쳐가면서. 야, 지식이 풍부한 애네? 작은 가게에서 진심을 배우다. 아, 이래서 온 거구나, 여기를.
면이 3분의 1쯤 남으면 이 육수 부어주세요.
예, 이게, 아니, 뭐 들기름이야?
기가 막혀.
야, 너 천천히 먹어라, 천천히. 얘는 뭐 그냥 나오자마자 뭐, 아니, 진심을 다 안 하면 뭐, 아니, 음미도 안 해.
맛있다.
네. 동동주 한잔 할 거야?
네.
형체는 본 적이냐?
그냥 인간극장을 찍으시는
<laughs> 혼자 찍는데 뭐 엄청 막 대단한 거 하겠냐? 와, 혼자?
동동주.
역시. 아, 대단하죠? 아니, 너 지금 진심을 배운다는 애가, 와, 진심을 빨리 먹었네? 어?
사장님, 저 아까 그 동동주 두 잔 추가했는데. 네, 네, 감사합니다.
저도 두그룩입니다.
오길 잘했지?
네. 오늘 일단 지금 계획대로 되고 있네? 계획대로 되고 있어. 일단은,
하고 있는 거잖아.
네 책 여기 있다, 네 책.
뭐야, 이거.
주방도 저렇게 돼 있고요. 오픈 주방.
네, 감사합니다.
계산도, 예.
네네. 같이 할까요?
예, 같이 해주시면 돼요. 너 그거 사인.
안 계셔?
아, 그래?
안 계신데 뭐.
없대? 아니면 그냥 아니, 뭐야, 카운터 아줌마라도 사인 좀 바꿔주기로 했어. 거기서 78,000원 나왔지?
네.
아, 여섯 줄에.
국수 여섯 그릇에 수육 하나에 동동주 세 잔에.
아, 동동주 3개.
뭐 비싸지는 않은 가격이에요.
아, 본인이 안 비싸다면 뭐. 저는 뭐 얻어먹기 때문에, 예, 비싸고 싸고 그냥 잘 먹었습니다. 우와! 와, 사장님 만났어? 우와, 이거는,
대박.
사인 좀 부탁드립니다.
어,
야, 너 안 계시다며, 방금.
너무 감명 깊게 봐가지고.
뭘 또 감명, 야, 너 너무 책을 가지고 이렇게 사인 받으러 온 사람들이 꽤 있나요?
어, 어. 아, 네.
아, 있구나.
<laughs> 네.
나중에 책을 내야겠구나, 이제. 아, 네가 책을 봤으니까 사모님이 알아뵀구나.
아유, 감사합니다. 네.
선생님의 진심 세상에 전해주고, 아, 진심이란 그거야? 아, 진심이란 거기에 그거나 목적어구나. 거기 책 자체가. 가끔 이런 것도 좀 먹기 줘야 돼, 그죠?
넣어줘야 돼.
우리가 너무 진짜 자극적인 걸 먹어가지고.
응.
뭐야, 이거?
그러니까 차가 이제 바람이 있으니까 바람 부딪히니까 이제 달고 다니는 거겠지.
<laughs> 되게 웃기다. 지면 저질러.
아니 여기로 가보자. 여기 무슨 아울렛 아니야?
프리미엄 아울렛.
그래 여기 구경 가자.
<laughs>
아이 나이키 아디다스 있으니까 가서 나이키나 신발이나 봐야 되겠다.
그냥 찍다 보면 이런 건 다 편집이야. 얼만데? 오, 야, 45,000원이야 이거? 이건 아울렛 매장에서 이걸 샀네요. 아니 뭐 쇼핑하러 왔으면서 왜 안 사고 그래? 뭐 6만원 이러냐? 막 면티 하나 4만원, 막 5만원.
나이키 한 2만 원 정도는 해야지. 아울렛은 3만 원이면.
야, 무슨 빵집을, 아, 무슨, 아, 이런 걸 좀 봐.
커피숍이 이렇게 크냐?
뭐 사도세자 이런 거 보고 책 많이 보는 사람이 봐야지.
아까 어르신들 나가면서 되게 덥다.
야, 무슨 커피를 48,500원이네.
연장이 여기
아니 뭐 이런 데 와봤어요 뭐. 아, 맛있네 이거. 저 천천히 먹어, 천천히. <laughs> 입이 멈추지 않아, 입이. <laughs>
친구하고 친구 와이프가 빠지에서 만나가지고 결혼을 했고, 친구가 물어본 거야. 오빠 저 약간 순수하고 좀 이렇게 어리숙해 보이는 게 참 좋다고. 때 안 묻어가지고.
아, 말이 되는 소리 하고 있어.
출세했네 우리도. 어?
이런 데도 다 보고, 어? 와, 5시 46분이네. 또 장어를 조지러 왔네. 얘랑 왔다가 이제 죽을 것 같다, 이거.
막국수 1인당 두 그릇씩 먹고 또 빵에다 커피 먹고.
천천히 먹어야 되는데 바로 나온다, 야.
팔보채, 볶음밥, 새우 나가고 피자 왔어.
앉자마자 나온다, 앉자마자. 자, 이게 특대.
아침에 내가 따로 볶아주면 그걸로 팔보채 하나 중간중간 하면서 볶아주고.
이런 거. 파김치. 더럽게 말 더럽게 많아.
350.
아우, 더럽게 많아.
다른 부대찌개나 양주.
말을. 어우, 맛있다. 천천히 좀 먹자, 천천히.
아니 장어 말라 비틀어지겠네.
소화력도 좋아. 또 조져보자, 또. 데리야끼 넣고.
아우 너무 맛있어요. 아우 좋아요.
아, 배부르다, 벌써. <laughs> 이것도 이제 아, 떠먹어야 되는데, 이거. 아, 새끼야.
아니 살밥이 폭신폭신해야 맛있지. 이건 너무 바짝 익으니까
아, 맞아, 그건 맞아.
폭신폭신 너무 바짝 익으니까 기름기가 없어가지고 입 거칠어.
맞아, 맞아.
아니 소주가 와야 되는데.
얘는 뭐 하잖아.
와이프 보여주려고.
아, 너 와이프한테 보내려고? 나 신혼부부니까 지금.
카톡 내용 좀 보여.
뭐야?
아.
뭐 여보 어쩌고저쩌고 한 거야? 아까 그냥 집으로 쳐 배불러 죽겠어, 새끼야.
네, 쳤어요. 집으로.
아 그래서 근처에 배스킨라빈스 보려고?
아유, 그래. 뭐 보든지 말든지 하겠는데, 아무튼. 아휴.
쳤다 먹어야지.
야 형이 사준다잖아.
안 사줄 거야, 안 사줄 거야.
아, 그게 아니고 쳤다고 먹자고요, 제 말은.
아휴.
형이 쉬잖아.
여기서 예.
한 시간 쉬었다 먹잖아.
아유.
예, 그러니까 저 형님은 여기서 먹자 그러니까. 예. 예, 그러니까 저 가서 갑자기 여기서 먹자 그러니까.
아니 성남 가서 아니지. 내가 미친놈이냐?
방금 그랬죠. 여기서 먹을까? 막 그러니까 그러셨죠.
야, 넌 미친놈이야, 내가 봐도.
아 그랬어?
아.
예.
그냥 알아서 다 새겨드려야지.
예, 그러니까.
가, 진영아 잘 놀았다.
아이고, 예, 잘 먹었습니다. 잘 먹게 형님.
자, 야, 손 한번 흔들어 줘라, 새끼야. 그래. 아, 야.
아니 뭐 막국수는 못 먹었는가?
<laughs> 그래, 알았어.
막국수 얘기를 안 해. 빨리 가, 빨리 가.
막국수. 잘 먹었다. 또 봐.
갈게요.
응.
가.
예, 예, 들어가세요, 형님.
빨리 잘 지내고.
아, 배불러 죽겠네.